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세상에는 혹은 사람에게는 끝이 있습니다. 끝을 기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고통의 끝은 있겠지. 육신의 아픔이 있을 때, 질병이 있을 때 이 아픔은 끝이 있겠지. 원하든 아니하든 끝은 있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끝을 아는 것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예루살렘 사람들은 참 말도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찌 군대가 쳐들어오느냐. 그런데 에이디 구십 년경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은 그리고 성전은 다 멸망하고 맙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나와라. 그리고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은 들어가지 말라. 안전한 선택이 아닙니다. 이십이 절에 이 날이 바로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의 말씀 이하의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며 주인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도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다 예언된 말씀들입니다. 심판의 날 우리의 힘으로 피할 수 없고 막을 수도 없는 날입니다. 그래서 성 안에 들어가 봤자 소용이 없는 날입니다. 포위당해 굶어 죽거나 아니면 점령당해 죽임을 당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은 안전하리라 장담했던 사람들에게 달 하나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는 날, 에이디 칠십 년에 통곡의 벽만 남고 다 무너진 상태를 우리는, 우리는 이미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성경의 끝은 심판입니다. 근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보는 역사적으로는 성취되었지만 영적으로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도 없기 때문에 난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심판의 날 당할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돌아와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그 인애하신 하나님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에는 회복이 있습니다. 오늘 이 종말은 두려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약속의 말씀에 소망을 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사울과 다윗은 동일하게 죄를 지었던 죄인이지만 사울과 다윗은 마치 동에서 멀게 하는 그런 대조적인 인물이 됩니다. 사울에게는 끝은 멸망이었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회개하고 구원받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심판의 날을 무섭고 잔혹한 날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회복을 동시에 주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 그것이 심판과 회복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생명을 잉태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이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십오 절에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정말 사면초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문제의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 이것을 믿는 자들은 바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성난 파도가 있는 바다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또 이 심판과 회복의 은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에 처한 환난과 또 예수님께서 회복시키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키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게 되는 귀한 순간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종말이 오고 또 심판이 오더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들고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